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애틀과 샌디에이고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티요는 지난 경기에서 이적 이후 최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야수진의 에러가 아니었다면 쉽게 마운드에서 내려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길버트와 로비 레이를 제치고 와카 결정전에서 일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가장 높죠. 클레빈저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연속으로 큐에스에 성공하며 반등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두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하며 고전했는데 무엇보다 장타 허용이 늘어난 점이 최근 부진의 원인인데 구위를 증명하기 위해 뿌리는 포심이 난타당하고 있습니다. 클레빈저는 이번 시즌 이후 에프에이가 되기에 의욕적으로 시즌 후반을 보내고 있지만 아직 백 퍼센트의 피칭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심치 않게 구사하는 커터의 피안타율이 높기에 시애틀 타선을 넘어서기 어렵고요. 에이스 카스티요가 홈에서 나서는 시애틀이 충분히 리드를 잡을 것입니다. 시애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마이애미와 필라델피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브레라는 고전했던 다저스전을 지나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그 이후 메츠와 애틀란타 등 디비전 우승을 다투는 강팀을 연달아 상대했는데 일 승을 따냈고 이닝당 한 개 이상의 삼진을 솎아냈습니다. 깁슨은 최근 두 경기 연속 난타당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베테랑에도 여전히 풀타임 사 점 초반의 방어율과 선발 십 승이 가능한 투수인데 패스트볼 컨트롤이 흔들렸죠. 그래도 그리 쉽게 무너질 유형의 선수는 아닙니다. 깁슨은 최근 패스트볼 컨트롤 불안으로 인해 불안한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타선이 부진하다 하더라도 속구 상대로 장타가 가능한 선수들은 충분하기에 득점을 기대할 만합니다. 카브레라가 필라 상대로 강했을 뿐 아니라 최근 페이스도 좋기에 충분히 홈팀의 승리를 기대할 만합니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워싱턴과 볼티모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비는 연승 이후 필라델피아에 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시즌 십팔 패를 기록 중인데 이 상황이 이어지면 선발 이십 패도 가능합니다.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쓰지 않기 위해서는 이번 홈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웰스는 한 달여 만에 부상에서 돌아와 다시 선발 마운드로 돌아왔습니다. 복귀전에서는 이 이닝만 소화하고 마운드를 내려갔지만 시즌 내내 선발로 활약한 투수로 긴 이닝 피칭이 가능합니다. 코비는 커리어 내내 볼티 우타선을 넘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 부진이 너무 심각합니다. 타선에 강함이 있고 뒷심도 살아난 볼티모어가 충분히 초반부터 우위를 잡을 수 있겠습니다. 워싱턴은 빠르게 시즌을 포기했는데 선수들이 스탯 쌓기용 타격을 할 뿐 조직력이 사라졌습니다. 웰스 상대로도 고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볼티모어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토론토와 템파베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플링은 부상을 털어내고 돌아온 이후 다섯 경기에 선발 등판했는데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습니다. 한 선발인 베리오스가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고 쓰리 선발 류현진의 시즌 아웃과 기쿠치의 난조로 인한 불펜행 등 선발진이 무너진 토론토지만 그가 잘해주기에 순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라스무센은 이번 시즌 팀의 이 선발 역할을 누구보다 잘했습니다. 빅리그 데뷔 이후 지난 시즌 중반까지만 해도 빠른 공을 던지며 불펜에서 일 이닝을 책임지는 불펜 필승조로 뛰었던 투수인데 이제는 높은 곳을 원하는 템파베이의 우완 에이스이자 이 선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스트리플링은 안정적인 제구 외에도 뛰어난 위기관리로 자신의 등판 경기를 잘 책임지고 있습니다. 템파 타선 상대로도 아로자레나와 페랄타 상대만 잘하면 충분히 이닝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라스무센도 좋은 투수긴 하지만 토론토 타선이 살아났기에 장타 한두 개는 내줄 수 있겠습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봅니다. 마지막으로 뉴욕 메츠와 시카고 컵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슨은 지난 등판에서 마이애미를 만나 사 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그러나 맥스 셔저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불펜의 누구보다 대체 선발로 믿을 수 있는 투수인데 스마일리는 후반기 페이스가 매우 좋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로테이션을 몇 차례 거르긴 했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로는 건강하게 등판하며 컵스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죠. 디그롬이 나선 수요일 경기에서 타선의 부진으로 패했던 메츠지만 부진이 길게 가진 않을 것입니다. 좌투수 상대로 강한 타자가 애틀랜타 이상 많은 팀이기에 상승세의 스마일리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피터슨을 상대할 컵스도 득점을 만들 수 있겠지만 타선의 득점 기대치에서는 메츠가 월등합니다. 메츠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